2023년 11월 7일 다니엘 1281 후아유. 주님, 오늘도 새날 새아침 호흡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날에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1절과 22절 말씀이 은혜가 됩니다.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23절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워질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움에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정독하니 이 말씀이 이렇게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 새아침에 세상의 만물을 보기 전에 하나님 말씀이 먼저 내 눈에 들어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곳에 항상 생각이 있고 그곳에 마음이 있고 그곳에 행동이 가 있습니다. 주님 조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것과 혼동되지 않게 하시고 요동하지 않게 하시고 그것이 나의 올무가 되지 않게 하시고 그것이 나의 우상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이 나의 아버지 하나님의 우상덩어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나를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물질과 모든 것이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서 신앙생활할 때에 재물을 겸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혼동되지 않도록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재물을 너무 좋아하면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거에 비하기에는 모든 것이 다 물거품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배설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잘 섬기고 말씀이 눈에 들어와 그 말씀이 나의 등불이 되어 내 삶을 내 몸을 밝힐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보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하여 어두운 사람이 되지 않도록 주님이여 빛을 잃은 사람 되지 않도록 주님 나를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등불이 되어 나를 인도하심 받아 하나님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예수 심장 가지고 잘 살며 사람을 세워나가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 기도하고 예배하고 또 말로 권면하고 전도하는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